요 거리는 소품 같은 거 많이 팔거든요. 약간 제가 옛날에 영국 갔었을 때 캠든 마켓이라고 빈티지 시장에 있는 그 거리가 있거든요. 노팅힐 쪽 지나가지고 그 거리 같은 느낌이 너무 나요. 그래서 요 동네 요 길을 저는 너무 좋아합니다. 여기도 제가 어제 지나가다가 봤는데 한번 들어와 보고 싶었어. 여기 뭐 하는 데인가. 오, 안녕하세요. 한번 들어가 볼까요? 되게 신기하네요. 너무 귀엽다. 근데 선생님 인테리어 되게 특이해요. 이거는 다 어떻게 하신 거예요?
다 어쩌다 보니까 저희가 연극하는 사람이어가지고
네. 아, 정말요? 어쩐지 포스가 특별하지 <laughs> 평범하지 않으셨어.
페인팅하고 맨날 무대 작업하니까 페인팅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허전해서 친구들이 하나씩 버리고 간 것들로 이제 채워지게 된 거예요.
네. 아, 진짜 친구들이 <laughs> 하나씩 버리고 간 게. 선생님, 이런 작품들도 다 선생님 친구분들이 하신 거예요?
네, 다 친구들이 직접 그려가지고.
아, 직접요? 이거 유화 같은데?
네.
대박. 헉, 이게 다르다. 헉, 예술적 감각이 많은 친구분들이네. 이것도 그리신 것 같아요.
네.
오.
커피 들고 있는 거예요.
헉, 너무 귀엽다. 이런 말린 꽃은 선생님의 취향?
네, 선물 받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다 걸어놓게 됐어요.
네. 오, 예쁘다, 이런 것도. 사장님하고 너무 어울려요. <laughs> 이건 그림이 있어요. 만든 거예요?
아니, 이것도 선물 받은 거라.
아, 진짜요?
<laughs> 멈췄어요. 약을 안 가져가지고.
아, 진짜요? 멈춰도 느낌이 있다. <laughs> 조명도 너무 예쁘고. 조그만데 이게 쓸 게 다 있네요.
아지트처럼 만들어 놓은 거여가지고 친구들이나
오. 어쩜 들어올 수 있는지 몰랐어요. 그냥 테이크아웃만 하는 줄 알았어.
원래는 진짜 테이크아웃만 하는데 막 너무 덥거나 이런 날에는 사실 밖에서 기다리시게 하기가 조금 죄송해가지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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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 인기 메뉴 하나만 추천해 주세요.
커피 좋아하시면 조리퐁 라떼가 더 좋으실 것 같고.
조리퐁 라떼요?
네.
얘는 다 구구구나. 헉, 이게 저 어머머머머머. 헉, 이게 저 어머머머머머. 조리퐁 어머 세상에. 헉, 어머 어떡하니? 어머 어떡해, 어머 어떡해. 저 조리퐁 너무 좋아하는데. 같이 먹으면서 마실 수 있네요.
사장님 안에 커피가 있긴 있는 거죠?
커피 two shot 들어가요.
아, 그래요? 꽤 들어가네? 근데 진짜 조리퐁 말아먹는 느낌이다.
어쩌다 보니까.
와우. 어머머, 약간 슬러시 같아. 이거 뭐 공복 대용으로 <laughs> 아침에 가끔 나와서 먹어야겠네요. 이거 괜찮네요. 하트다. 얘도 하트였어요. 저 완전 몰랐네? 오, 헉, 되게 세세한 거까지 신경 쓰셨다. 이것도 너무 신기해. 오, 너무 맛있는데요? 그리고 예전에 너무 바쁠 때는 제가 과자를 좋아해서 집에 조리퐁 있으면 조리퐁에 우유 말아 먹고 나가고 막 그랬거든요. <laughs> 근데 가끔씩 나와가지고 주말에 여기서 좀 사 먹어도 좋겠네요, 아침에. 옛날 생각나고 너무 좋다. 맛도 있고. 아, 배불러. <laughs> 배 채웠네? 너무 달지도 않고 딱이네. 지나가면서 테이크아웃 할 생각만 했는데 이렇게 안에 들어와 보니까 너무 아늑하고 좋네요. 그리고 다 직접 만드셨다니까 뭔가 느낌이 더 정겨운 것 같아요. 아기자기하고. 헉, 근데 사장님 이건 뭐예요? 여기 있는 거 이거?
그건 슬라임이에요.
헉, 슬라임 요즘 유행하는 그 아이? 그 끈적끈적한, 그죠?
네, 맞아요.
오, 대박. 오, 대박.
앉으실 수 있는데 먼저 activator라고 손에 바르셔야 돼요.
네. 아, 정말요? <laughs> 어머, 어머, 어머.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예요?
네.
오, 오.
이렇게 하시면 사실 원래 이렇게 가지고 노시면 돼요.
아, 정말요?
이렇게.
<laughs> 희열 있다, 이거.
느낌이 어때요?
<laughs> 영화에 나오는 그 괴물, <laughs> 괴물 피, 모르겠어요. 막 이게 막 끈적끈적한데 막 달라붙고 지네들끼리 막 이렇게 붙어있고 하니까 되게 재밌어요. 막 그 어린 시절로 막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끈적한데 되게 막 희열 있어요. 오, 야, 향기도 나요, 향기. <laughs> 이게 아무 생각 없이 막 만지게 되네.
이건
오, <laughs> 이거 되게 웃기다. 이거 좋은데, 이거? 밀가루 같아. 대박. 너무 웃기다.
빵 반죽 같은
오, 냄새, 맛있는 냄새 나요. 대박.
이게 뭐라고요?
쉬폰빵이에요.
시폰빵. 진짜 시폰빵 같다. 이 약간 분노 <laughs> 때 <laughs> 네가 나한테 <laughs> 그럴 수가 있어. <laughs> 이런 느낌? 너무 좋다. 세상에 너무 귀여워 얘. 푹신푹신해. 이게 너무 귀엽다. 선생님, 저는 이게 제 취향인데요?
그러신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아무래도.
가만두지 않을 거야. <laughs> 도레이.
누구도 가만 안 두죠.
사실 요렇게 아기자기한 그런 공간들이 저희 동네에도 있지만 찾아보시면 주변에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군데 이렇게 딱 정하셔가지고 아지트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 <laughs> 싶네요. 네, 고고!